안녕하세요. 안종찬 목사입니다. 어떤 분들의 치유 기도를 하다 보면 그 사람에게서 악한 영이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기도 중에 어떤 사람에게서 악한 영이 드러나면 저는 방언과 우리말로 그 사람 안에 있는 악한 영을 결박하며 축사를 하기도 합니다. 악한 영을 결박하고 축사할 때 또는 치유 기도를 할 때 나오는 방언은 대개 단마디적이고 외마디적인 아주 강력한 방언이 나옵니다. 예를 든다면 파파파파 샬라카 팔라카 쇼로디비아 파파 파파파 피피피피피피 파파파파 파파피피피피 팔라카 쇼로도 유칼라카 파라카 쇼로도 율레 션달라 파팔라카 쇼르야라파 파파파 쇼쇼쇼쇼 파팔라카 쇼로도 얄라마 파샬라카 파말라카 쇼로도 디얄라바바 라는 방언이 나오는데, 이때 나오는 방언은 마치 기관총을 한 곳에 집중해서 쏘는 것 같은 방언 기도를 합니다. 참고로 여러분이 하는 방언은 저와 다를 수도 있습니다. 예언적이고 계시적이며 하나님과 교통하는 방언은 대개가 부드럽고 유창한 외국어처럼 방언을 합니다. 그러나 악한 영을 결박하고 쫓아낼 때는 또는 치유기도를 할 때는 앞에서 한 방언과 같은 단마디적이고 외마디적인 짧고 강력한 전투적인 방언을 합니다. 단마디적이고 외마디적인 방언을 할 때 사람 속에 숨어있는 악한 영들은 더 이상 숨어있지 못하며 자신의 정체를 드러냅니다. 방언으로 기도를 하면 악한 영들은 두려워서 쩔쩔매며 방언 기도를 극도로 싫어합니다. 방언으로 강력한 기도를 할 때 악한 영은 기도를 못하게 방해합니다. 이때 악한 영들은 대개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기도하지 마! 그만 기도해! 라고 합니다. 때로는 악한 영이 나 이 사람에게서 나갔어! 라고 거짓말을 하기도 합니다.
제가 악한 영이 드러났을 때 왜 이 사람에게 들어왔냐고 물으면 그 악한 영들은 얘가 좋아서 들어왔다고 합니다. 얘를 죽이려고 들어왔다고 합니다. 얘가 잘 되는 게 싫어서 들어왔다고 합니다. 갖가지 이유를 들이대면서 기도를 못하게 합니다. 기도 중에 악한 영이 드러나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단호하게 그 사람에게서 떠나갈 것을 명령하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십시오. 그러면 결국 악한 영들은 그 사람에게서 떠나갑니다. 왜 방언기도를 악한 영들이 극도로 싫어하며 무서워할까요? 방언으로 하는 기도는 사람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를 따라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방언기도는 영으로 하는 기도이며 하늘에 속한 신령한 언어로 하는 기도입니다. 기도를 방해하며 싫어하는 존재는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이 아니라 악한 존재입니다. 바로 영적인 존재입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그들은 악한 영입니다. 악한 영들은 사람의 이성과 감정과 논리적인 기도에는 별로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영으로 하는 영의 언어인 방언기도는 엄청 무서워하며 두려워합니다. 방언기도는 성경적이고 영에 속한 기도이기에 하늘의 소망을 품고 하는 기도인 것입니다. 방언기도는 내 뜻을 성령님께 복종시키는 영의 기도인 것입니다. 방언으로 하는 기도는 사람의 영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하는 영의 기도인 것입니다. 방언 기도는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기도입니다. 그러니 악한 영들이 방언 기도를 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며 극도로 싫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방언으로 기도할 때 우리 육신의 눈으로는 보이지 않는 영계에서는 엄청난 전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방언으로 기도할 때 영의 세계에는 핵폭탄보다 더 강력한 폭발이 일어납니다. 천사들과 악한 영들과의 치열한 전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들에 의해 악한 영들이 제압되고 쫓겨나는 것입니다. 이런 악한 영들이 방언 기도를 하지 못하게 방해하며 극도로 싫어하며 무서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스스로 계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만왕의 왕이십니다. 그러나 악한 영들은 스스로 있는 존재들이 아니라 그들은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이들은 교만하여 하나님을 대적하다 쫓겨난 존재들입니다. 사탄 마귀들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 멸망받을 존재들입니다. 마지막 날에 심판의 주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 심판받고 멸망받을 존재들인 것입니다. 이 악한 영들은 누구보다 그들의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께는 아무 힘도 쓸 수 없는 무능한 존재들이라는 것은 그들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을 극히 싫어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성령을 따라 성령 안에서 영으로 방언하는 것을 극도로 무서워하며 방해하며 싫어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방언으로 기도할 때 영적인 교류의 대상이 누구인지, 방언을 듣는 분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 절에서 방언으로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말씀하시길 방언은 영으로 하나님께 비밀을 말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방언은 하나님께 영으로 비밀을 말하기에 하나님만 알아듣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악한 영들이 방언 기도를 알아듣고 무서워하며 두려워할까요? 왜 악한 영들은 방언 기도를 극히 싫어하며 무서워할까요? 악한 영들은 방언 기도가 무슨 뜻인지 모르지만 방언 기도할 때 나오는 영적인 파장과 강력한 진동과 빛을 그들은 감지합니다. 예를 들어 핵폭탄이 떨어지면 아주 강력한 소리와 함께 파장과 진동과 빛과 화력이 엄청나게 발산하여 모든 것을 소멸합니다. 악한 영들에게는 방언도 그렇다고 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들에 의해 악한 영들이 제압되고 쫓겨나는 것입니다. 이런 약한 영들이 방언 기도를 하지 못하게 방해하며 극도로 싫어하며 무서워하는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 영의 언어인 방언으로 꾸준하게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성령 안에서 영의 통치를 받을 때까지 방언으로 기도해 보십시오. 가능하면은 소리를 내어서 큰 소리로 집중해서 방언으로 기도하십시오. 방언을 할 때 한 번에 삼십 분 이상 집중해서 기도하시면 좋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삶이 성령 안에서 영의 인도하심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